소비요정의 소비도시. 안녕하세요 정. 소비요정이에요 정. 닭다리 모자와 함께 돌아왔어요. 나만 좋아하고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잘 어울려? 마음에 든다. 이런 거 쓰고 다니면 제정신은 아닌 거니까, 그지? 이거 내가 왜 썼는 줄 알아? 모자편. 오늘은 <laughs> 모자편을 준비해봤어요. 나는 모자가 너무 좋아. 도시인은 모자 어떨 때 써요?
머리 만지기 싫고 귀찮고.
지금 현대인은 이렇게 나도 그렇거든. 머리 안 감았을 때 보통 모자 쓰고, 아니면은 뭐 좀 내가 멋 좀 부린다 할 때는 좀 멋 부릴 수 있는 모자 쓰고. 예전 시대로 돌이켜보면은 이게 모자가 그런 신분과 지위를 상징해 줄 수 있는 수단 중에 하나였대. 우리가 소위 뭐 벙거지, 뭐 bucket hat, 아주 최하층 계급들이 쓰던 거였대. 뭐 newsboy cap, 뉴스 신문 나눠주는 애들이 그거보다 조금 더 방 띄어가지고 생긴 모양의 newsboy cap. 뭐 베레모, 베레모는 프랑스 남부에서 농부들이 농사지을 때 원래 썼었대. 근데 지금은 여자들이 멋부릴 때 쓸 때도 있고, 우리 또 베레하면 심양홍 선생님. <laughs> 베레의 또 상징이잖아. 나는 그런 머리부터 발끝까지의 착장에서 내가 되게 소중히 생각하는 부분인 것 같아. 내가 좋아하는 부분인 것 같기도 하고, 내가 만약에 모자가 그닥 어울리지 않았다면 내가 모자를 좋아하지 않았을 텐데, 그냥보다 모자 쓴 게 나은 것 같아. 나는 그냥 좀 가리고 이게 모자 썼을 때가 더 나은 것 같아.
둘 다요.
무조건 잘리는 멘트 하지 마. 그래서 이번에는 디올에서 모자를 샀습니다. 세 가지를 샀는데, 디올의 이거, 디올이 사랑한 별. 디올은 천문학과 그 건축학에 관심이 많았던 사람이야. 그래서 디올의 많은 것에는 그 별자리가 되게 많아. 디올 안에 있는 기하학적인 패턴 같은 거 보면 거의 별자리 나타내는 거 되게 많고, 액세서리나 주얼리류에도 별자리를 나타내는 문양들이 되게 많아. 엄청, 그러니까 디올 진짜 멋있는 브랜드라니까. 별. 작은 거부터 까겠어요. 아주 간소한 포장이 되어 있군. 작은 거부터 아주 내가 좋아하는 류가 나왔어. 선바이저. 이번 시즌엔 핑크 컬러를 만나서 돌아왔어요. 너무 예쁘지? 진짜 이 스포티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네. 말했지만 이거는 아이웨어야. 여기 얼굴 가려주는. 그래서 내가 이전 선 visor도 갖고 왔지. 이렇게 컬러를 바꿔가면서 이렇게 선 visor. 얘는 핑크톤이니까 화이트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게 뭐 옷 맞춰가지고 컬러 맞춰가지고 달리 쓰면 좋을 것 같아. 그지?
이렇게 눈을 딱 가려주는 거야. 괜찮지 이거는. 뒤도 너무 예쁘지. 이 아이템은 내가 말했지만 UV, AB 다 차단돼가지고 정말 내가 이렇게 보지만 선글라스 낀 것처럼 여기 앞에 사람들이 보여 지금. 왜?
약간 독수리 오형제 그 느낌 약간 있어.
아, 독수리 형제의 5호는 여자잖아, 핑크.
독수리 오형제. 어, 핑크, 핑크, 맞아.
괜찮네 진짜. 독수리 오형제 느낌이네. 얘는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이거는 계속해서 클래식하게 나올 것 같아. 너무 마음에 들어. 이번에는 라피아 모자. 너무 예쁘지, 이 라피아 모자. 이게 라비에르 컬렉션인가 이번에 디올이 했던 컬렉션에서 나왔던 라인이고, 여기 보면은 디올 책자가 보이는데 디올이 곧 출시할 제품이에요. 뭐냐면 베스파예요. 디올이 베스파랑 협업을 해서 여기 보면은 이 디올의 oblique 패턴들이 디올 베스파 곳곳에 들어가 있고, 이 바이크를 타는 사람의 룩을 위한 헬멧이라던가 이런 착장들이 디올에서 나오고 있는, 디올은 진짜 멋있는 브랜드라니까. 베스파는 베스파 매장에서 나중에 구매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런 헬멧 이런 거는 디올 매장에서 구할 수 있다고는 들었어요. 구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근데 요 같은 라인에서 여행을 떠났을 때 요렇게, 그래서 이렇게 중간에 방금 베스파에서 봤던 여기 가방 끈에 붙어있는 요런 끈들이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야. 여행지에서 썼으면 딱 좋을 만한. 근데 얘는 사실 이거는 내가 가격 정확히 기억하는데 185만 원이에요. <laughs> 이게 라피아 소재 밀짚 모자 치고는 사실은 좀 비싼 가격이고, 좀 내가 생각해도 좀 많이 비싼데 했는데 이 꼬임들이 다 달라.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꼬임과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꼬임, 그리고 이 윗단 머리에서의 꼬임, 이 꼬임들이 전부 달라서 이거는 약간 옛날에 우리 그 뭐야, 그 뭐지? 이거 잘하는데 담양이야? 남양이? 남양?
담양?
담양?
담양.
담양. 그런 장인들이 확 했을 거라고. 개인의 그런 자기 핸드메이드로. 이거는 사이즈 줄 정해져 있는데 이거 쓰면 쓰는 순간 그냥 이거는 여행 가야 돼. 이거는 진짜 썼을 때 이 모양이, 내가 이런 밀짚 모자 많이 써봐서 아는데 이건 진짜 한 끗 차이로 모양이 다른데 얘는 너무 예뻐. 너무너무 예뻐. 이거 안 살 수가 없다니까? 이 테두리 하나가 뭐라고 이거 쓰는 순간 너무 나 막 소녀소녀해요 막 이런 느낌. 이렇게 쓰고 막 이런 베스파 타고 이태리 막 포지타노 막 이런 거 있잖아. 막. 세 번째는 심야옹. 심야옹 템이에요. <laughs> 심야옹 짱!
디올이 계속 나와. 이렇게 생긴 베레는. 심지어 이렇게 망사 붙어있는 건 몇 년 전에도 아주 오래전부터 나왔던 것 같은데 쓰면 진짜 그 누구보다 패셔너블해. 내가 사실 이 세 가지 모자를 보여주면서 굳이 모자를 쓰면서 착장을 보여준 이유는 이 화이트 셔츠에 있어. 화이트 셔츠에는 무슨 모자든 다 어울려. 이 모자는 내가 굳이 막 엄청나게 꾸미지 않아도 되게 룩이 패셔너블해 보이는 그런 아이템인 거지. 그냥 힘을 안 줘도. 베레는 이렇게 보통 이렇게 옆으로 뉘어서 이렇게. 내가 디올에서 산 베레들을 좀 보여주려고 하는데 이게 다 디올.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건 다 디올인데 얘는 모직에다가 이거 무슨 털이라고 했는데? 토끼. 토끼 털로 만든 거래. 100% rabbit 털라고 적혀 있어 여기. 어떻게 토끼 털이 이럴 수가 있지? 그래서 되게 따뜻해. 얘는 이렇게 했을 때도 딱 쓰는 순간 되게 따뜻해. 얘가 전형적인 베레 모자인 거고, 베레모인데 이거는 가죽으로 만든 거라서 유동성 있게 쓸 수 있는. 그리고 얘는 아까 내가 처음에 얘기했던 그 newsboy cap 내지는 약간 헌팅 캡보다는 newsboy cap이지. 얘는 이렇게 앞창이 짧고 크라운이 붙어있고 이런 식으로 해있는 형태. 이거는 검정색으로 한번 써볼까? 사실 이게 약간 mannish 할 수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옷을 되려 되게 feminine하게 입으면 더 예뻐. 니트도 그냥 니트 말고 좀 늘어지는 어깨가 한쪽에 내려오는 약간 한쪽에 오프숄더 되는 니트라던가 그걸 자연스럽게 딱 입으면 꾸안꾸로 스타일리시하게 보여줄 수 있는 룩이기도 하고, 사실 이런 베레 같은 경우엔 나는 정말 그냥 티에도 입어. 근데 이런 게 데님으로 쓰면 또 느낌이 달라. 이런 데님이 망사의 힘이기도 한데 데님으로 써도 진짜 예뻐. 데님 캡으로 이렇게 써도 충분히 예쁜.
뒤로 써도 예쁠 것 같아.
이렇게 뒤로? 그래? 아, 이거 청나라. 나는 신발이 사람들이 패션의 완성이라고 하는데 뭐 나의 견해긴 한데 나는 모자가 패션에 점을 찍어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 그리고 특히 얘는 겨울에 그냥 코트 하나만 딱 입고 베레 딱 쓰면 왠지 딱 장갑 하나 껴줘야 될 것 같고 레이디 디올이 된 것 같은 느낌인 거지. 너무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 진짜 강추해요. 이 모자 아이템들은 꼭 디올이 아니더라도 이런 모양으로 본인 얼굴에 맞는 게 있다면 모자는 꼭 하나쯤 샀으면 좋겠어, 나는. 어떻게 생각해? 모자 얼굴 큰 사람도 괜찮고?
약간
잠깐만. <laughs> 무슨 노래 한다고 그랬지? 아, 그래서 <laughs> 내가 너무 웃기다. 이거 이 노래 내가 정한 게. 모자 하면 떠오르는 연예인 있어?
정진?
누구? 전진? <laughs> 너무 신세대시네. 나는 김정수.
어? 뭐?
<laughs> 김정수. 내 품에 기어. 이 노래 몰라?
아는데 그 사람.
고이 잠든 그대여. 진짜 슬퍼. 김정수 하면 모자가 있어. 김정수의 중절모. 김정수의 당신 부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laughs> 또 봐요, 정. 안녕.